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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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아멘. 오늘 첫 번째는 야곱의 침묵입니다. 야곱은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에 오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세겜에 정착하며 야곱은 큰 꿈을 가졌습니다. 세겜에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더 번창하는 복을 받아서 어, 이 세겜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어, 그런 터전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세겜의 땅을 샀고 열심히 일했고 현지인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야곱과 레아의 딸 디나가 그 성읍의 통치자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비극적인 일이죠. 그런데 일이 엉뚱하게 흘러갑니다. 그 성읍의 통치자 세겜이 디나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된 겁니다. 세겜은 디나를 사랑했고 그래서 디나를 위로하고 그녀를 안심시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자기 아버지 하몰에게 무조건 디나와 결혼하겠다고 아주 강하고 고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딸이 이렇게 비극적인 일을 당했는데 분노하고 화가 치미는 게 당연한 반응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 소식을 듣고도 목축을 위해 멀리 떠난 아들들이 돌아올 때까지 잠잠했습니다. 마치 남의 집 일처럼 여겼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어, 복합적입니다. 우선 아무리 디나가 비극적인 일을 당했어도 가해자는 성읍의 통치자 세겜입니다. 야곱 가족은 하란에서 목축업으로 성공해서 재산은 좀 있을지 몰라도 머릿수로는 세겜을 절대 맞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겜이 협상에서 친절하고 호의적으로 나와도 세겜은 강자이고 야곱은 약자입니다. 마치 대기업 회장의 아이가 가난한 집 아이에게 어떤 잘못을 했는데 재판정에 함께 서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까요? 특히 야곱은 세겜에 잘 정착해 보겠다고 땅까지 산 노릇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곱은 자기보다 강한 상대 앞에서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로 야곱이 레아와 레아의 자녀들을 라헬과 라헬의 자녀인 요셉과 어, 차별 대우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야곱은 레아와 레아 자녀들을 마치 남의 집 자식인 것처럼 차별했습니다. 무관심하게 대했습니다. 라헬과 요셉에게만 사랑과 관심을 쏟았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레아의 딸인 디나가 비극적인 일을 당했는데도 야곱은 크게 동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내 기호에 따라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않습니까? 차별하다 못해 마땅한 의무마저 저버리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이로 인해 큰 고초를 겪게 됩니다. 양치러 갔다 돌아와서 뒤늦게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아들들의 반응이야말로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여기서 야곱의 아들들은 라헬의 아들 요셉을 제외한 아들들인데 칼로 가슴을 후벼 판 것처럼 아파했고 가슴이 활활 불에 타는 것처럼 극도로 분노했습니다. 우리도 화가 나면 이렇지 않습니까? 소중한 무언가를 빼앗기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나의 마땅한 권리를 침해당하면 이렇게 화가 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이 사건에 대해 매우 무관심합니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 하면 세겜과의 협상을 야곱의 아들들이 진행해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 은혜를 정말 많이 체험했습니다. 베델에서 놀라운 꿈을 꾸고 하란에서 살아남고 가족을 꾸리고 라반의 손에서 풀려나고 천사와 씨름에서 이스라엘이란 축복의 이름을 얻고 에서로부터 살아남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여전히 이기적입니다. 내가 성공하는 데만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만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자기 가족도 제대로 돌보지 못합니다. 가장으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태를 수습해야 할 때 뒤로 빠져버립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사랑하지 못하며 헛된 꿈만 꾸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두 번째는 시므온과 레위의 학살입니다. 성읍의 통치자 세겜은 디나와의 결혼을 간절히 바란다며 지참금으로 정말 혹할 만한 조건을 제시합니다. 세겜 땅을 자유롭게 차지하고 자유롭게 상거래를 하고 자유롭게 통혼할 수 있는 권리를 주겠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일종의 영주권을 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말만 하면 얼마든지 지참금을 치르겠다며 백지 수표를 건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태연한 얼굴로 협상 테이블에 앉았지만 자신들의 누이 디나만 생각하면 열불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디나는 비극적인 일을 겪고 야곱의 아들들이 보기에는 세겜의 집에 붙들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세겜은 야곱 가족의 몇십 배, 몇백 배나 되는 사람을 다스리는 성읍의 통치자이고요. 이 협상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은 더 화가 납니다. 그래서 형제들은 세겜을 속이기로 작당합니다. 어휴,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저희는 저희 누이 시집을 못 보내겠습니다. 우리는 할례 받은 하나님 백성입니다. 세겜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으면 누이도 얼마든지 시집 보내고 통혼도 하고 한 민족이 되겠지만 말이죠. 할례 안 받으면 디나를 도로 데려오는 수밖에 없죠. 놀랍게도 세겜은 성읍 사람들이 할례를 받으면 성, 결혼을 시켜준다는 이야기에 얼른 성읍으로 돌아가 전 주민에게 명령합니다. 우리는 다 할례를 받을 것이다. 할례를 받으면 성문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와 한 민족이 될 건데 그러면 저 사람들이 가진 가축이 다 우리 소유가 될 것이다. 그래서 다 같이 할례를 받고 삼 일째 되던 날 다들 아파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디나와 한 배에서 태어난 오빠들이죠. 시므온과 레위 두 명이서 칼을 가지고 기습함, 성을 기습합니다. 그리고 최소 수백여 명은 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세겜도 죽이고 세겜의 가족들도 죽이고 성읍의 모든 재산 가축을 약탈해 왔습니다. 성읍의 모든 여성 어린이도 노예로 잡아왔습니다. 그리고 누이 디나를 구출해 왔습니다.
성경은 성폭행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하라고 할까요? 성경은 이런 성폭행 사건을 무자비한 살육극으로 보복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신명기를 보면 성폭행을 저지른 가해자 남성은 피해자 여성과 여성 가족에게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폭행을 저지른 남성은 피해자 여성과 강제로 결혼을 해야 합니다. 평생 그 여성을 부양하고 혹시 둘 사이에 자녀가 생겼다면 그 자녀도 부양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가해자 남성과 피해자 여성의 결혼은 피해자에게 또 다른 가해를 저지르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 피해자 여성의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가 않는데 고대의 법이기 때문에 대단히 남성 중심적이지요. 분명히 오늘날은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신명기 말씀의 의도는 회복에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 피해자 여성이나 가해자 남성이 물론 쉽지 않겠지만 삶을 이어나가고 가능하면 회복에 이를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성폭행 사건을 다루는 신명기 법령의 의도가 있습니다. 시몬과 레위의 살육과 약탈극은 끓어오르는 분노에 더 기름을 부어서 복수하는 데만 관심을 가졌지 디나의 회복을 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복수의 정도와 선을 과도하게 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내가 피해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한참, 한참 전 일인데 지금도 생각하면 분노에 치를 떨게 하는 그런 속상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는 내가 내키는 대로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반면 우리가 남에게 심각한 피해를 끼치거나 남을 억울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무관심해서도 안 됩니다. 이때 하나님 말씀에 다시 귀를 기울입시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따른 보상이 이루어지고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구합시다. 오늘 세 번째는 야곱의 분노입니다. 오늘 본문 첫머리에서 야곱은 딸이 비극적인 일을 당했는데도 침묵만 지켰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사람들을 속이고 특히 시몬과 레위가 세겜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야곱은 비로소 분노합니다. 너희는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니? 너희가 너희 아버지를 죽이려고 지금 환장을 했구나. 세겜 사람들만 죽이면 일이 다 끝나느냐? 이 어리석은 녀석들. 주위의 세겜 사람들과 동맹한 다른 가나안 민족들이 우리에게 복수할 건 생각도 못했느냐? 다른 민족들이 지금 다 모여서 우리를 죽이러 오게 생겼다. 우리 집 다 죽고 망해 생겼잖느냐?
그런데 시므온과 레위는 지지 않고 아버지께 덤빕니다. 세겜은 우리 누이를 창녀처럼 대우했습니다. 지금 아버지도 우리 누이를 창녀처럼 대우하시는 겁니까? 돈 받고 딸을 팔아먹으시려는 거예요? 레위와 시므온이 복수심에 불타서 수백 명에 달하는 사람을 죽이고 그 와중에 약탈까지 한 것은 심각한 죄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레위와 시므온의 말에도 일리가 있습니다. 율법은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지하니 말입니다. 그리고 레위와 시므온은 야곱과 달리 이 성범죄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뭔가 바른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레위와 시므온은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레위의 자손들은 나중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우상 섬기는 죄에 빠졌을 때 그 죄를 처단한 주역이 되죠. 정의로운 성품의 소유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정의감은 자의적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좋은 성품들도 하나님께 붙들리기 전에는 그 정도가 모자라기도 하고 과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좋은 자질들도 하나님께 붙들린 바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듬어져야 합니다. 야곱이 아들들의 좋은 성품을 미리 하나님 말씀으로 다듬어 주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들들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 뜻에 따라 사건을 처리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야곱은 이 역할 발휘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성공, 안정에만 관심을 두고 아들들을 질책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뜻과 계획 안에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인간적인 시각으로도 부족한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납니다. 야곱, 레위, 시몬 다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을 부르셔서 변화시키시고 사용하시고 하나님 뜻을 끝내 이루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 레, 레위, 시몬 그리고 야곱의 온 가족을 하나님 백성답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긴 시간 동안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초를 겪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고집 피우다 많은 고초를 겪는 것보다 어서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고 변화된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서 변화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장점은 더 아름답고 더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변화시켜 주시고 단점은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당장 사랑해야 할 사람은 사랑할 줄 모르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좋아하는 데만 정신이 팔려 사는 고장난 사람들입니다. 주님, 우리는 분노해야 할 때는 비겁하게 침묵하고 자중해야 할 때는 한도 없이 분노하고 보복하는 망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 우리를 고쳐주시되 우리를 너무 아프게 하지는 말아 주시옵소서. 내 성공과 안정에만 관심을 두고 가장 가까운 가족을 먼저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를 범하지 않기 원합니다. 가족들에게 사랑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배척하고 차별하는 잘못에도 빠지지 않도록 내 자신을 살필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세상이 참 험합니다. 성적인 범죄로부터도 우리 자녀들, 젊은이들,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어린이 이런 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질병이 계속 확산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땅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질병 확산이 저지되게 하시고 백신 수급과 접종이 원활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평온한 일생이, 일상이 회복되는 날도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로 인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